안녕하십니까? Kingsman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탑반을 담임하고 있는 김진 강사입니다. 학생들에게 R&E가 있다면 우린 Kingsman입니다. 저를 포함해서 5명의 멤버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Kingsman입니다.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립니다. 저는 보스가 아닙니다. 저는 이번에 갓 합류한 신입 에이전트입니다. 그럼 나 보스야? 라고 생각하시는 그분이 보스 맞습니다. Kingsman은 다양한 일들을 함께 처리해 나갑니다. 그중 첫 번째 미션이 바로 영어도서 인증제입니다. 저는 지난주 토요일 날 워렌 선생님이 서연이 writing 수업을 하시는 수업을 참관하고 깜짝 놀랐습니다. 충격이었습니다. 그 이유는 첫 번째, 저는 영어 독후감 쓰는 방법을 몰랐습니다. 제가 모르는데 학생들에게 영어 독후감 쓰라고 숙제를 내주었습니다. 두 번째, 수업을 한 번 듣고 나서 알게 되었습니다. 독후감 쓰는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만큼 워렌 선생님의 수업은 훌륭했습니다. 워렌쌤 수업을 통해서 중등부 전체가 독후감 쓰는 방법을 익히고 나아가 영어도서 인증제 시스템을 구축하고 확립하는 것이 우리 Kingsman의 첫 번째 임무, 미션 되겠습니다. Kingsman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협조 부탁드립니다.